제가 올해 가장 감사하는 건 제가 이제 그동안에 많이 이렇게 주님을 떠나 있다가 올해 비로소 이제 다시 주님 전에 나오게 된 게 제일 감사하고요. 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인성 장로님이 끊임없이 참 저희 가족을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늘 그 한편에 제가 그냥 마음속에 우리 장로님의 그런 사랑을 느끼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로소 이제 올해 주님 전에 이렇게 나오고 또 그것도 부족해서 또 저기 우리 뉴하트 거기 과정을 또 저하고 목사님하고 우리 저 김민경 집사님하고 이렇게 같이 그것도 사비로 다 이렇게 보내주셔서 거기서 많은 거를 제가 느끼고 왔습니다. 뭐 거기서 주님을 뭐 이렇게 막 열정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만은 목사님과 거기서 정말 소중한 대화를 그 며칠 동안 같이 있으면서 나누고 우리 김민경 집사님하고도 그런 교감을 통해서 아, 새롭게 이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렇게 헌신적으로 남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분이 뒤에 있다는 거는 아, 이게 큰 축복이구나 하는 거를 그래서 올해는 정말 가장 제가 그 부분을 감사를 드리고요. 그 부분을 통해서 제가 정말 거듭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제가 먼저 어떤 믿음을 키우고 또 저의 주님의 어떤 그런 사랑들을 제가 어떤 행실이나 어떤 저의 그 삶의 어떤 변화나 이런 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그것들이 모범이 되고 그런 것들이 인정을 받아서 그 사람들이 나한테 다가올 수 있게끔 주님 전에 다가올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쉽게 또 이렇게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 많이 이렇게 제가 이제 AI를 <laughs> 통해서 물어봅니다. 어떻게 주님 전도를 잘할 수 있을까요? 그러면 이제 거기서 그렇게 네가 먼저 삶의 변화를 줘라. 그래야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람들에게 전달돼서 그 사람들이 감동으로 다가온다. 이런 게 가장 핵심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올해 이제 제 아들이 이제 결혼했잖아요. 용현이가. 그래서 이제 가정을 이뤄서 우리 새 식구가 또 며느리가 들어와서 잘 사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게 또 행복하고요. 한 해 동안 정말 우리 딸, 사위, 가족들 또 손주 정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주님이 이렇게 지켜주셔서 정말 한 해가 다 이렇게 마무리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다가오는 새해에는 정말 더 주님을 바라보고 갈 수 있도록 또 제 가족들 또 한 명 한 명을 더 이제 제가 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일을 다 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를 많이 드릴 거고요. 예, 여러분들도 좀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